자, 다인이는 오늘 바나나빵을 먹어볼 거예요. 아, 다인이가 처음으로 먹어보는 빵입니다. 맛이 어때? 다인이 맛이 어때? 어, 빨리 줘, 빨리 줘. 응. 여기, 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맛있어? 맛있어? 오, 엄마 호호 불어줄게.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바나나빵? 대 바나나빵 맛있어? 냠냠 맛있어? 냠냠 맛있어? 냠냠 냠냠 맛있어요. 냠냠 맛있어? 다인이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 아구 맛있어. 아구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이 맛이야? 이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엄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